네, 반갑습니다. K리그 크리에이터 채널 잉글랜드의 잉글랜드입니다. 예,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2023년 K리그 시즌 결산 울산 현대가 그 두 번째 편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자료는 나무위키를 통해서 말씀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경기 전체 결론만 말하자면은 순위는 1등으로 울산현대가 K리그 2연패를 달성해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먼저 첫 번째 개막전 전북현대모터스를 만났습니다. 자, 울산 문수축구경기장 울산 홈에서 전북을 불려들인 울산이었는데요. 예, 지난 시즌 울산이 우승을 하면서 일단 개막전은 울산이 이기지 않을까 싶은 분위기였다가도 이제 또 전북이 또 K리그 최다 우승이니까 아이지 전북이 이기지 하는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직전에 카타르 월드컵 인기가 또 카타르 월드컵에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관중도 굉장히 많이 와 주었고요. 그 결과는 먼저 전반 10분 송민규가 앞서갔지만 그 뒤로 엄원상과 루빅손이 동점 역전골을 만들어내면서 개막전을 깔끔하게 최대 라이벌 상대로 잡아냈습니다. 사실 울산에게 최대 라이벌이란 전북과 포항이죠. 그래서 일단 전북과 포항만 잡으면은 울산 팬들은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근데 무려 개막전에서부터 그 두 팀 중 한 팀을 꺾어버렸으니까 일단 개막전은 굉장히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그 다음 경기 2라운드 강원FC와의 강원 원정, 춘천 원정을 떠났는데요. 이제 여기서 49분 엄원상의 결승골로 1대0으로 깔끔하게 2연승을 챙겨갑니다. 그 다음 이제 서울 원정을 떠난 울산이었는데요. 자, 이날 경기 결과는 먼저 52분 나상호의 선제골로 이어졌지만 54분 불과 2분 만에 주민규가 동점골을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87분 마침내 이청용이 역전골까지 만들어내면서 또 한 번 이기면서 3연승을 달려갔고요. 그 다음 4라운드 수원FC와의 경기, 이날은 다시 돌고 돌아 울산을 찾았습니다. 울산에서의 두 번째 경기죠. 그 두 번째 경기 결과는 24분 루빅손, 52분 주민규, 81분 설영우의 골로 3대0으로 기분 좋게 앞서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개막전 4연승을 달성해낸 울산이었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제주 원정으로 떠나는 울산이었습니다. 자, 울산이 이제 제주 원정을 떠났고 그 결과 무려 6분과 17분, 굉장히 이른 시간에 두 골을 만들어낸 울산이었고, 그 뒤를 이어서 11분 만에 또 한 골 넣으면서 무려 28분 만에 3대0을 만들어낸 울산. 이대로 3대0으로 끝나나 싶었지만 페널티킥으로 유리 조나탄이 한 골 뒤따라갔습니다. 그렇게 3대1로 경기는 마무리되었고요. 무려 개막전 5연승을 달성해낸 울산이었습니다.
그 다음 6라운드 수원삼성 블루윙즈와의 울산에서의 홈경기가 펼쳐졌고요. 이날 수원삼성 블루윙즈는 굉장히 분위기가, 이때 수원은 굉장히 분위기가 좋지 않았죠. 예, 이제 이병근 버스 맞기 하고 그러면서 분위기가 정말 초상집 분위기였던 그런 시절이 수원이었는데, 예, 그런 수원 상대로 이제 31분 33분 루믹손의 멀티골로 2대0을 만들었고 79분 김경준이 만회골 넣으면서 2대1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예, 그렇게 수원에게 또 한 번 초상집의 분위기를 선사해줬고요. 그래서 사실 이날은 조현우가 굉장히 잘한 날이었다고 평가를 많이 받았어요. 이날 수원이 페널티킥을 받았었는데 조현우의 미친 선방으로 2대2가 될 뻔한 걸 2대1로 만들어버리면서 어쩌고 보면 수원은 좀 아쉬운 경기가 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었고요. 그 다음 이제 개막전 6연승을 달린 울산 현대는 7라운드 대전 하나 시티즌을 만났는데요. 이날 대전은 8년 만에 승격을 하고 나서 나름 괜찮은 분위기를 이어가던 팀이었습니다. 자, 과연 그 팀 상대로 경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개막 7경기 만에 6연승이 깨지면서 처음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날 대전이 뽀록으로 이긴 게 아니라는 평이 좀 있고요. 그냥 순수히 본인 실력으로 울산을 꺾었다는 점에서 대전 팬들은 무조건 기뻤겠죠. 예, 기쁘지 않을 수가 없었죠. 하여튼 울산을 꺾었다는 분위기에 굉장히 기분이 좋아진, 아니, 분위기가 오른 대전이었고, 반면 6연승 깨지면서 에이 아쉽다, 다음 경기 이기자 하는 울산 현대의 분위기였습니다. 자, 과연 그 다음 경기 상대는 어디였을까요? 네, 운명의 라이벌 포항 스틸러스를 만났습니다. 이제 포항 스틸러스와 울산에서 홈경기를 펼쳤는데요. 네, 올 시즌 첫 번째 동해안 더비가 펼쳐졌습니다. 자, 올 시즌 첫 번째 동해안 더비는 전반 13분 고영준, 후반 54분 고영준, 예, 고영준이 멀티골을 넣으면서 2대 0으로 앞서갔지만 60분에 조민규, 그 다음에 89분 바코의 동점, 이렇게 골을 넣어주면서 어찌어찌 동점을 만들어내면서 경기는 무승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예, 비록 질 뻔한 거, 비겼기 때문에 울산 팬들은 나름 그렇게 족같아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족같다고 하는 게 맞나 싶긴 한데 하여튼 질 수도 있었던 거 비겼으니까 하여튼 울산 팬들은 어우 다행이다 하는 분위기였고요. 그럼 이제 다음 경기를 이어야겠다 싶었겠죠. 예, 다음 경기 상대는 인천 유나이티드였습니다. 자, 인천 유나이티드와 올 시즌 첫 번째 주중 경기를 펼쳤는데요. 자, 인천 축구 전용 경기장에서 펼쳐졌고요. 경기 결과는 9분에 마틴 아담이 1은 선제골을 이끌어내면서 1대 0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두 경기 동안 최근 두 경기 동안 좀 죽었는데 다시 좀 올라가려는 분위기가 보였고요. 그리고 그 두 번째 경기 광주FC와 홈경기를 치렀습니다. 자, 울산 문수축구 경기장에서 펼쳐졌고요.
그리고 이날은 81분 광주의 이강현 선수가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가고 있었지만 86분 받고 90분 주민규의 동점 역전골로 경기를 역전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다시 2연승을 쌓아가면서 천천히 연승 스택을 쌓아가고 있던 울산이었고요. 그 다음 경기 대구FC와 원정 경기를 치렀습니다. 이날은 어린이날이었기 때문에 이제 대구FC를 응원하러 온 대구 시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 그런 분들 앞에서 이제 흔히 말해서 그냥 고추장 뿌렸죠. 고추장 딱 뿌려주면서 3대 0으로 어린이날을 대구에서 기분 좋게 보낸 울산 팬들이었습니다. 이렇게 3대 0으로 앞서가면서 개막전 6연승이 끊긴 이후 다시 3연승을 이어가고 있던 울산이었고요. 그 다음 이제 1로빈이 끝나고 2로빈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 2로빈 첫 번째 상대는 강원FC였는데요. 이 강원FC와 이번에는 울산 홈경기에서 펼쳐졌습니다. 그 결과 51분 주민규의 페널티킥 득점으로 1대 0으로 기분 좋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다시 4연승을 앞서가고 있는 울산이었고요. 그 다음 13라운드 FC 서울을 다시 홈경기로 FC 서울을 울산으로 보냈습니다. 아니, 보냈다는 게 아니지. 울산으로 초대해서 이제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날 KBS에서 중계를 했기 때문에 나름 굉장히 핫했던 경기인데요. 그 경기 결과는 3대2로 치열한 공방 끝에 어찌어찌 울산이 또 승리를 가져가면서 다시 5연승을 쌓아가는 울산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수원 삼성 블루윙즈와의 원정 경기를 펼쳤는데요. 이날도 역시 치열한 공방 끝에, 정말 치열한 공방 끝에 어찌어찌 승리를 또 가져가면서 이제 굉장히 그냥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일단 제 기준에서는 뭔가 좀 약간 신이 도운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뭔가 좀 비길 만한 경기도 이기고, 그 다음에 이길 경기, 아니 질 경기 비기고 또 이기고 하다 보니까 이거 약간 신이 좀 도왔다고 봐도 될 정도로, 그 정도로 울산은 정말 승리 운이 정말 좋았습니다. 본인들 실력도 충분히 있었고요. 그렇게 어찌어찌 또 6연승을 만들어낸 울산은 다시 한번 대전을 만납니다. 그러나 전반에만 3골을 먹히고 선제골을 넣긴 했지만 전반에만 무려 3골을 먹히면서 1대3이 되었는데 77분 88분에 주민규가 멀티골을 딱 넣어주면서 어찌어찌 또 비겼습니다. 저번처럼 대전한테 지지는 않았지만 또 비기면서 6연승이 다시 한번 대전한테 깨져버렸고요. 그러고 나서 또 다시 연승 또 쌓아야겠네 하면서 울산 팬들은 그런 반응이었는데 그 상대는 전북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전주월드컵 경기장에서 두 번째 현대가 더비가 펼쳐졌는데요. 그 결과는 그냥 졌습니다. 이번 시즌 두 번째 패배를 정립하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예, 패배를 정립한 울산이었고요. 그리고 이때 문선민 때문에 예, 오오렐레와 그 다음에 관제탑 celebration까지 같이 당하면서 예, 울산 팬들은 더욱더 빡쳤겠죠. 예, 그런 그 빡침을 뒤로하고 예, 어쩌겠어 다시 이기자 하는 분위기로 예, 다시 이길 준비를 하는 울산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네, 이겼습니다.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진 수원FC와 울산현대의 경기였는데요. 예, 16분 윤빛가람의 선제골로 앞서갔지만 69분, 87분에 역전을 당하고 그 다음에 90 추가시간 2분에 쐐기골까지 딱 먹혀주면서 예, 3대 1로 울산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다시 또 연승을 쌓아가려던 울산. 그리고 그 결과 예, 이번에는 제주 유나이티드를 만났는데요. 예, 제주 유나이티드와 이번에는 울산 홈경기에서 펼쳐졌는데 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5대1로 제주를 그냥 아예 예, 처발랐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울산이 다시 또 기분 좋게 2연승을 챙겨갑니다. 자, 이렇게 5대1로 예, 완전히 처발랐고요. 그 다음 대구FC와 홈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예, 그 결과 전반 2분 만에 김태환이 예, 선제골을 넣었고, 그 다음에 65분 바코의 골을 넣으면서 2대0이 되나 싶었지만 87분 예, 바셀로스가 만회골을 넣으면서 2대1이 되나 싶었는데 또 여기서 추가시간 3분에 바코가 또 골을 넣으면서 3대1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찌 됐든 간에 울산은 다시 3연승을 챙겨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이번만큼은 정말 연승을 깨지고 싶지 않거나 아니면은 7연승까지는 가보자 하는 울산 팬들이었는데 예, 그 분위기를 일단 지금은 계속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예, 광주 원정에서 울산을 만났는데요. 아니, 광주 원정에서 예, 이제 펼쳐진 광주와 울산의 경기, 그 결과 예, 이날 경기 때 그 전에 박용우가 이제 인종차별 그 관련 논란으로 이제 말이 좀 많았는데 이때 마침 또 박용우가 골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죄송하다는 골 넣고 죄송하다는 예, celebration까지 딱 보여주면서 박용우가 인종차별 논란에 관한 예, 그런 사과를 이제 예, 실력으로 딱 보여줬었던 경기가 되었고요. 아무튼간에 예, 이제 또 다시 4연승을 이어갔습니다. 그 다음 이제 21라운드 포항 스틸러스와의 예, 원정 경기, 이제 포항 원정을 떠난 울산이었는데요. 두 번째 동해안 더비는 예, 울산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전반 23분 주민규가 딱 골을 넣어주면서 깔끔하게 1대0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이렇게 다시 5연승을 쌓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22라운드 인천 유나이티드를 수요일날 만났는데요. 이날 이제 6연승 가나요 싶었던 분위기였는데 인천 유나이티드한테 충격적으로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때 인천 유나이티드는 무고사가 들어왔다는 그 소식과 함께 이제 인천 선수단 그리고 팬들이 모두 그냥 무고사 버프를 먹었어요. 아, 우리 팀의 핵심 자원이었던 무고사가 돌아오다니, 우리 무고사가 돌아왔다! 이제 화이팅하자! 하는 분위기로 충격적으로 울산을 잡아버립니다. 인천은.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55분에 김보섭이 먼저 선제골을 넣고 나서 그다음에 이제 추가 시간 몇 분이다 하는 그때 딱 마틴 아담이 동점골을 넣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경기가 끝나기 직전이었거든요. 추가 시간 한 5분을 줬었는데, 근데 이제 90분, 추가 시간 5분이 다 되기 전쯤에 그 직전에 제르소의 어시스트 그리고 에르난데스의 딱 극장골을 넣어버리면서 울산에 이때 울산 문수 축구 경기장에서는 패배가 없었거든요. 근데 울산 문수에서의 첫 패배를 인천이 만들어내 버렸습니다. 예, 이날 울산은 굉장히 충격적인 분위기였고요. 그리고 이때는 울산이래 인천이 무고사가 딱 돌아왔다. 그때부터 사실 그때 직후에는 순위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인천이 한 9등, 8등 그 정도 되던 때였는데, 예, 울산을 딱 이제 잡으면서 그때부터 3연승을 해버리고 그런 계속 연승 분위기를 쌓아가면서 사실 인천의 반등은 이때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봤었어야죠. 예. 어쩌고 보면 이 경기는 울산에게는 아, 존나 아깝네 싶었지만 인천에게는 하나의 기회가 되었던 그런 경기가 되었었고요. 자, 그 다음 수원 삼성 블루윙즈를 만났습니다. 예, 수원 삼성 블루윙즈와의 경기에서 무려 이제 <clears throat> 2023년 울산이 처음으로 연패를 달성합니다. 우승할 때 그 연패가 아니라 질 때 그 연패요. 이제 수원 삼성 상대로 졌어요. 아이, 광고 계속 뜨네요. 짱나게. 하여튼 이날 수원 삼성은 뭔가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울산은 수원 삼성에게 처음으로 홈경기 승리를 안겨준 팀이 되었었고요. 그냥 최근 두 경기가 다 좀 신기한 징크스였어요. 자, 이날 경기는 본인 홈에서 처음으로 진 경기가 되었고, 그다음에 이 경기는 수원 삼성이 처음으로 홈에서 이긴 경기가 되었습니다. 예, 그 주인공에는 울산 현대가 있었고요. 이렇게 2연패를 달성하면서 분위기가 좀 많이 가라앉은 울산이었는데, 예, 그 상태로 제주 유나이티드를 다시 만났습니다. 예, 그 상대로 이제 제주 유나이티드를 만났는데 울산 홈에서 펼쳐졌고요. 그 경기 결과 일단 2대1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어찌어찌 다시 분위기를 맞춰간 울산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8월 5일 토요일, 토요일 7시 반에 DGB 대구은행 파크에서 대구의 원정 경기가 펼쳐졌었는데요. 이날 경기는 0대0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예, 사실상 울산현대가 0대0으로 비겼던 경기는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이때가 처음으로 0대0으로 비겼던 경기였는데 하여튼 뭐 지는 것보단 나으니까 그러면서 다음 경기 화이팅 하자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경기 결과는 또 한 번 예, 역대급을 만들어냈는데요. 이제 강원이 이번에 울산 전까지는 울산한테 예, 두 번 다 졌어요. 근데 이번에는 강원이 울산을 잡아버립니다. 예, 이때 강원도 나름 이제 강등권 그 싸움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분위기가 좀 안 좋았었는데 울산을 또 잡아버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다시 또 분위기를 이제 또 이제 잔류를 향한 발걸음이 하나하나씩 맞춰지고 있던 강원이었고요. 그 다음 27라운드, 네, 이제 올 시즌 세 번째 현대가 더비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상대로 전북 현대모터스를 만났고, 그리고 울산 홈경기에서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 유니폼 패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울산은 서드 유니폼을 입었고요. 예, 약간 민트 초코 같죠? 족같게. 저 민초 안 좋아합니다. 참고로. 예, who asked 이긴 했지만 예, I asked. 하여튼 예, 71분 엄원상이 이제 딱 결승골을 넣어주면서 경기는 1대0으로 기분 좋게 울산이 전북을 잡으면서 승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올 시즌 전북은 예, 울산 상대로 2승 1, 아니 2패 1승을 달성했고 울산은 2승 1패를 달성했습니다. 이제 만약에 스플릿 라운드로 들어가서 전북을 만난다고 쳤을 때, 그랬을 땐 아마 경기 결과가 어떻게 흘러갈까 싶은 분위기가 예, 생겼었죠. 그리고 이제 FC 서울을 만났는데요. 1월 7시 이때 예, 극장 동점골을 먹혀버립니다. 사실 이때 9분에 일류첸코가 9분 만에 바로 넣어버렸는데요. 그리고 나서 64분, 68분에 주민규가 동점골 넣으면서 다시 역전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경기는 딱 끝나나 싶었는데 경기가 끝나기 직전에 윌리안의 동점골. 이러면서 예, 정말 아쉽게 이길 수 있었던 거 비겨버린 울산이었고요. 예, 뭐 어쨌든 간에 선두권은 유지하고 있었으니까요. 하여튼 간에 뭐 이길 수 있었던 거 비겼으니까 예, 굉장히 아쉬웠던 울산의 분위기였고요. 그 다음에 광주FC와 홈경기를 광주FC와 울산 홈에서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올 시즌 광주를 세 번으로 만난 울산은 예, 결국에 울산도 울산한테 예, 져버립니다. 그리고 아마 이때 광주가 이제 K리그 11구단 상대로 모두 승리를 가져갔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하여튼 이때 광주가 울산까지 딱 잡아버리면서 광주는 전 구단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 버렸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대전 하나 시티즌을 만났는데요. 예, 30라운드죠. 이제 대전 하나 시티즌과의 홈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경기는 전반 1분 만에 김인균이 골을 넣어버리면서 이야, 이거 바로 골이 들어가네, 미친 하는 분위기였어요, 울산은. 그러다가 29분에 주민규가 페널티킥을 딱 차면서 들어갔습니다. 예, 골이 들어갔고요. 그렇게 되면서 1대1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사실 그 뒤로도 많은 찬스가 있었지만 다 아쉽게 날려먹었던 울산이었고, 그 다음 31라운드 수원FC와 원정 경기를 펼쳤습니다. 예, 이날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경기가 펼쳐졌고요. 자, 먼저 23분 이동경이 선제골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아타루가 추가골을 넣었고, 그 다음에 이제 5인표 바우테르손이 이제 동점골을 딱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동점골 만든 지 3분 만에 주민규가 다시 또 골을 넣으면서 2대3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여튼간에 이제 또 다시 승리를 가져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32라운드, 스플릿 라운드가 확정되기 바로 직전, 포항 스틸러스와 세 번째 동해안 더비가 펼쳐졌습니다. 자, 이날 포항 스틸야드에서 펼쳐졌고요. 경기 결과는 0대0, 네, 0대0으로 마무리되어졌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정규 시즌 마지막 라운드, 상대는 인천 유나이티드였고요. 자, 이날 인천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이날 일단 비기거나 이긴다면은 스플릿 A를 확정지을 수 있는 경기였고, 반면 울산은 이미 진작에 확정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인천에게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었는데 경기 결과는 0대0이 되면서 이렇게 인천은 상위 스플릿을 확정지었고요. 그 다음에 울산은 두 경기 연속으로 무득점을 달성을 해버렸으니까 좀 아쉬운 분위기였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인천은 스플릿 A를 확정지었고, 이제 울산은 우승을 향해 도전을 합니다. 자, 이제 파이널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예, 저는 스플릿 라운드라고 부르는데 정식 명칭은 파이널 라운드예요. 근데 스플릿이 좀 더 알아듣기 편해요. 아무튼 정식 명칭은 파이널 라운드라는 걸 알아주시고, 하여튼 이제 광주FC를 만났는데요. 이제 광주FC와 첫 번째 파이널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예, 경기는 광주 원정에서 펼쳐졌고, 그리고 이제 87분 이건희가 결승골을 딱 넣으면서 1대0으로 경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우승을 향해 도전하는 울산은 일단 첫 번째를 좀 깨갱하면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대구를 만나는데요. 예, 사실 여기서 이제 울산이 여기서 이긴다면은 예, 이번 시즌 K리그 1 우승을 확정지을 수 있는 경기였는데 이겼습니다. 네, 68분 김민혁, 그 다음에 89분 장시영이 예, 이제 골을 딱딱 넣어주면서 경기는 결과적으로 2대0으로 예, 마무리를 지으면서 울산이 이번 시즌 K리그 1 우승을 확정 지었습니다. 예, 이렇게 울산이 예, K리그 1 우승을 확정 지었고요. 그 뒤로 이제 포항 스틸러스와 홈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이날 홈 경기는 예, 3대2로 또 승리를 가져가면서 예, 비록 우리가 우승을 확정 지었지만 니네한테 지는 꼴은 보고 싶지 않다. 니네한테는 로테이션 안 돌린다. 하는 방식으로 예, 영원의 라이벌 포항을 또 잡아줬고요. 예, 그렇게 이제 정규 시즌 우승도 확정 지었으니까 뭐 이제 여기는 예, 볼 거 없고요. 예, 3대1로 인천이 이겼고, 그 다음에 이제 시즌 마지막 경기, 올 시즌 K리그 1 마지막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예, 전북 현대모터스와의 시즌 마지막 현대가 더비가 펼쳐졌는데요. 이날은 이제 우승 celebration도 있고, 그리고 또 현대가 더비다 보니까 마지막 경기라서 그러니까 예, 이제 관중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3만 명 가까이 왔습니다. 참고로 울산 문수 축구 경기장이 공식으로는 한 4만 몇 명이 들어올 수 있지만 지금 이제 안전공사로 인해서 3만 몇천 명밖에 못 들어옵니다. 그걸 생각하면 굉장히 많이 들어온, 예, 관중이 굉장히 많이 왔죠. 2만 8천 명이라는 관중이 왔으니까. 뭐 아무튼 자, 이렇게 경기 결과는 31분 설영우가 딱 골을 넣었는데요. 이때 골 celebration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이때 골 celebration으로 이제 선수들 다 같이 야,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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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부른 다음에 이제 그 고인구를 딱 이제 들어 올리면서 약간 좀 이제 우승 트로피 딱 야 하면서 들어 올리는 그런 celebration을 했어요. 예, 우승팀만 할 수 있는 celebration이죠. 하여튼 그런 좀 신기한 celebration을 딱 보여주면서 그렇게 울산이 우승 celebration까지 같이 하면서 경기는 이렇게 올 시즌 울산은 기분 좋게 모든 것을 이뤄냈습니다. 비록 FA컵에서는 8강에서 떨어졌고, 그다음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는 이때 당시로는 이미 거의 확정을 지었던 상황이라서 이제 얘네들은 예, 리그 우승은 이미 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그걸 노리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노리자 하는 반응으로 이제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를 예, 노리고 있는 울산입니다. 예, 이제 아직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가 남았으니까 울산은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이제 예, 올 시즌 울산 현대의 시즌 정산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걸 한 편에 딱 지어보니까 와, 24분이라는 시간이 나왔네요. 자, 아무튼 예, 이렇게 올 시즌 울산은 또 한 번 우리는 작년 우승팀이다! 그리고 올해도 우승팀이다! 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울산이 어떻게 강팀이 되었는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울산 현대의 시즌 정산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다음 시즌 정산은 어디냐? 예, 어디일까요?
안 알려주지. 예, 다음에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끝.